PADS 광고 큐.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주에는 전라도 광주에 어, 기업 교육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 벚꽃 보이시나요? 예, 봄입니다, 봄. 아이, 눈부셔. 예, 여기 기업 공, 어, 교육을 왔는데 아주 여기 큰 기업입니다. 직원들도 많고 오늘 열다섯 분 교육하고 있는데 어, 관심이 있는 그 분야라 그런지 다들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잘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재직자 교육이요, 사월 달에도 또 있어요. 예, 사월 달에는 어, 인천에 있는 어, 폴리텍대학교 남인천 캠퍼스에서 있습니다. 일요 교육이에요. 사월 달에 일요일이 네 개가 있거든요. 일요일마다 어, 교육하는 교육입니다. 예, 그래서 신청은 폴리텍대학교 남인천 캠퍼스 홈페이지에 가셔서 신청하시고요. 예, 재직자, 재직자 교육이니까 아, 재직자만 <laughs> 됩니다. 그래서 신청하시고 사월 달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